아, 내비 형님은 이 디자인을 약간 좀 옛날에 솔직히 디자인을 공부했어. 그래갖고 디자인을 되게 생각을 많이 해요. 럭셔리라고 써있는데 무슨 럭셔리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야, 솔직히 디자인 별로지 않냐? 솔직히. 야, 디자인 스위치가 여기다, 여기 달라붙어 있는데, 난 솔직히 이 전면에는 이 플라스틱 봐봐. 이게 뻐덕뻐덕한 이런 디자인. 우선 여기에 또 이 반가운, 반가운 글도 써있다. 차이나. 차이나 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? 춘리야, 춘리. 스트리트 파이터 춘리가 생각나네. 마이딘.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거치대도 진짜 현실 감각, 현실 감각이 좀 떨어져. 얘는 또 이게 화면 없는 거는 참 잘 만드는 회사인데 뷰게라라고. 야, 디자인 솔직히 별로지 않냐? 솔직히 얘기해서. 장점이라면 요 빨간 버튼, 요게 좀 되게 매혹적이야. 온오프 스위치도 있는데 이건 좀 손이 잘 닿질 않아요. 이게 메모리 카드 좌측에 들어가고. 발열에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 뻐덕뻐덕한 디자인의 회색에다가 좀 아쉽습니다. 예? 좀 아쉬워. 거치대도 좀 이게 슬롯 형식이 좋지. 이런 거는 그냥 다 풀어야 돼. 이거 풀다가 요게 또 빠져버려요. 또 손님의 에이에스 몇 견디고 또 빠져버려요. 이게 또. 난 솔직히 난 이런 디자인은 되게 싫어해요. 극혐하지 내가 이런 디자인은. 이게 아니라 나 항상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써. 그러니까 디자인이 좋으면 제품이 잘 만들었더라고. 얘는 또 폰터스. 얘는 또 가격은 싸구려 물건인데 디자인을 너무 좀, 와, 뭐 이렇게 화려하게 만들 필요가 있나 근데? 야, 좀 존나 화려하지 않냐 여러분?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블랙박스는 뭐냐? 내비 선생님이 말씀해보세요 하면은 나는 옛날 소프트맨. 걔네 거는 시큐리티가 파란 불빛인데 소프트맨의 이, 이 내비나 마찬가지로 독, 독특한 게 파란 불, 파란 불빛을 선호하더라고. 좀 간지가 나지. 얘는 또 뭐가 문제냐? 나는 이제 디자인만 까는 거야. 성능은 모르겠고. 아까 뷰게라랑 비슷한데 디자인이. 얘는 또 이게 겉에가 뻐덕뻐덕 이 빛이나 뚱뚱하고.
좌측의 on off 스위치는 참 잘 만들었어. 이게 손에 딱, 딱 이게 좋아. 이게 돌출형이고 좋아. 그 옆에 이제 이, 여기 메모리 카드 옆에 요거. 단점이 요거지. 요거. 요 캡이 별로 의미가 없어. 몇 번 하다 보면 빠져. 빠지거나 이제 또 열에서 녹을 수도 있지. 또 소비자는 또 징징대고 또 이제 요거 이제 떠, 떠, 떨어졌다고. 요건 또 뭐냐? 아까 전에 또 요 거치대는 내가 말한 이런 거치대. 얘는 잘만이 거치대야. 이게 슬롯이야. 빠져. 이렇게 빠졌다 꼈다 할 수가 있다는 거야. 좋지 않냐? 요거를 클로즈업 한다는 거는 참 미련한 게 이게 이렇게 해서 하면 이게, 이게, 이게 잊어먹는다니까. 차 안으로 푹 빠져들어가. 이러다 보면은 이게 찾기 힘들어요. 또 요 조그만 거라서. 그런 경험을 내가 많이 해봤어. 내 잘못이 아니야. 당연히 내 잘못이지. 그치만 원인은 블랙박스 회사가 만드는 거지. 요거는 일체형에다가 이렇게 크게 만들어놨어. 얘도 마찬가지고. 이게 참 미련한 짓이야 이게. 얘는 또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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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만들어놨네. 이렇게. 뭔가 약해 보여요. 난 디자인을 까는데 솔직히 이런 디자인은 별로 싫어해요. 요거 내가 많이 팔았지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게 제일 좋았어. 내, 내가 써보기에는. 이제 아이나비를 볼까? 일단 슬림형이야. 슬림형이야. 그리고 요 슬롯 이게 미, 예, 뺐다 꼈다 하는 슬롯형 요런 거치대야. 그 다음에 옆에 똑딱이 스위치고 강제 녹화 기능 들어가 있고 여기에 메모리 카드 다 여기에서 다 끝나. 그래서 다 끝나. 여기서 그냥 좌측 있잖아. 좌측이잖아. 여기서 볼 때 이게 앞, 앞 전면을 바라보니까 뭐 괜히 아이나비 아이나비가 아니야. 단, 얘는 또 단점이 뭐가 뭐냐. 망가지면 그냥 버려야 돼. 수리비가 장난 아니야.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이야. 얘는 이제 얘는 뭐냐? 루카스. 루카스 하면 또 이제 조지 루카스가 떠오르는데 인디아나 존스가 떠오르는데 그냥 드립 친 거예요. 전면에 이게 있어. 편광 필터. 바보온다가 편광공주가 아니라 편광 필터가 있어. 요게 장점이야. 풀풀이고 어, 소니 센서가 들어가 있지. 듀얼 소니 센서라는 건 뭘 말하느냐? 전후방이 소니 센서라는 그 얘기인가 봐. 여기 이제 파워 버튼이 있고 여기에 똑딱이 스위치가 있어요. 장점이 이 집, 이 주행, 주차, 주행, off 이게 다 돼서 위에가 올라가면 on, 에이씨씨 off. 반대지 다른 회사 거랑 아마 저기 도용했다고 할까봐 그걸 피해가려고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은 내 개인 생각인데, 얘는 위에가 on이에요. 다른 건 내리면 on이거든. 반대야. 그것도 아니고 설마 그런 게 있겠어. 기술력으로 싸워야지 그런 걸 싸우면 안 되지. 전원 케이블이 음, 들어가고 이쪽은 카메라 in 케이블. 카메라 케이블 특이해. 이렇게 만들어놨어. 대형 슬롯, 조그만 미니 슬롯 들어가 있고, 미니 에스디 카드, 예, 에스디에스. 근데 뭐 둘 다 뭐 나는 뭐 육십사, 육십사, 삼십이, 삼십이 껴주고 합니다. 거치대가 되게 우악스러워요. 예. 또 지피에스 일체형도 아니고, 지피에스 일체형도 이 다이를 그대로 쓴다는 거야. 그러니까 참 장점이지 그게. 지피에스 따라 밖으로 매다는 것도 아니고 좋아요. 편광 필터에 루카스 다 좋은데 이게, 이게 디자인이 바닥바닥 거리고 뭔가 좀 스위치도 좀 족밥스럽고 막 좀 그래요. 그렇지만 화질 하나 끝내주고, 이게 루카스 건데 되게 간지가 나요. 이게 이런, 이런 부분이, 이런 부분만 화질도 개쩔고. 근데 뭔가 이제 여러분도 뭐, 여러분도 뭐 아시겠지만은 풀에이치디, 큐에이치디, 에이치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소니 거냐 아니냐 이게 제일 중요하더라고. 이런 거 보면 진액. 이건 이제 별이 진해가 아니라 전면에 신경을 썼어. 근데 후면은 좀 별로다 이게. 뭐 싼마이스러워 되게. 케이에스는 의미가 없어요. 케이에스부터 뭐 안 망가지고 망가지고가 아니고, 옛날에 케이에스 같은 거 막 써붙여놓고 막 파는 게 있더라고. 제품들이 다 유행이었죠. 만둬도 막 케이에스, 야, 케이에스라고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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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에스 붙인 거 다 망가지더라. 케이에스면 뭐 안 망가지는 줄 알아. <laughs> 사람들이 다 망가져. 의미가 없어. 전파 인증도 더, 전파 인증 뭐 이런 거나 받으면 되는 거고. 투 채널 와이파이 되는 제품이고요. 장점인데, 아, 디자인이 막 구려 그냥. 별로지 않냐 솔직히? 디자인이. 디자인이 별로면 사고 싶지가 않아. 요건 이제 아이나비야. 이 디자이너가 따로 있나봐. 아이나비는. 야, 멋있지 않냐 디자인? 화면도 없는데도 겁나 멋있지 않냐 디자인이? 막 간지나지 않냐 솔직히 얘기해서. 블박 하나 이딴 거 하나 말면, 만들면서 이 디자인에 도대체 이거 도대체 만, 내가 보기에는 뭐 몇 천, 응? 몇 억 쏟아부었을 것 같아.
내 생각인데, 얘들은 디자인 하나하나를 장난하게 만들질 않아. 야, 솔직히 이런 제품 난 고쳐서 쓰고 싶어. 다시 고쳐서 다시 쓰고 싶어. 근데 그거 미라는 짓이지. 이게 또 인터넷 가면 똥값이에요. 이제 끝났잖아. 이제 화면 그 똥값이야. 이런 걸 뭐 진짜 어? 뭐 새 것도 이제 얼마 안 하지. 똥값이니까 한, 한 돈 십만 원, 오만 원 가겠지. 예를 들어서 이걸 또 고쳐서 써 십만 원 수리하는 또라이는 없겠지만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이로드. 뭐 불량은 딱 얘는 터치 불량이 존나 많어. 다 터치 불량이야. 아이로드 그냥 뭐 디자인이나 뭐 이거나 뭐 야 죽이지 않냐? 거치대도 어? 이렇게, 응? 딱 빼면 빠지고 쭉 당기면 어후 하여튼 빠져. 하여튼 전면으로 당기면 빠져. 이렇게 빠지는 거고, 와이파이 있고 디자인도 멋있고 다 좋아. 그냥 얘는 터치 불량 많은 거 빼고. 그것도 머리 서세가 망가진 거지. 얘는 여기밖에 안 망가져. 고질병. 딴 건 뭐 없어 망가질 게. 야, 멋있지 않냐? 그리고 오래되면 이 안에가 기포가 생겨. 기포가 어느 블랙박스든. 그러니까 오래되면 바꾸는 거야. 이 바꾸라는 손님들이 비웃더라. 왜, 왜 비웃지? 바보들인가? 왜 비웃는 거야? 바꾸라는데. 어? 노래는 막 이정현 노래 들으면서. 이정현이가 막 모든 걸 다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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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은 막 어? 좋아 죽겠다 그러면서. 어? 아이나비 블랙박스예요. 간지납니다. 터치도 안 돼. 버튼식이야. 되게 간지가 나. 심지어 불량도 안 나. 좋습니다. 그래도 오래돼도 여기 이 부분이 또, 또 속을 썩기 시작한다. 오래되면은. 오늘은 어, 답이 나왔는데, 아, 아이나비가 답이다. 이게 뭐 나의 결론입니다. 감사합니다.